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2025년의 마지막 업데이트입니다. 벌써 다들 연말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주는 어떤 업데이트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첫 번째는 연말연시 행운상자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이벤트를 퀘스트를 클리어해 연말연시 행운상자를 획득해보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몬스터 200마리를 처치를 하면은 이제 받을 수 있는 연말연시 행운상자. 자, 사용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서 다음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 일단 확인을 해보면은 수호서, 그 다음에 코인 상자, 성수, 성급가루, 뭐 엘릭서, 변신카드, 인형카드, 성물카드 이런 것들 들어있고요. 뭐 사실 아시죠? 영웅급은 거의 안 준다는 거. 네, 이렇게 나와있고, 새로운 아이템이 있네요, 형님들. 정마 낚싯대. 내년이 정마의 해인가? 자, 일단은 정마 낚싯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 두 번째는 시련의 탑. 자, 지금 이제 몬스터 도감을 하고 있는데, 몬스터 도감 다음 업데이트 시련의 탑이 이렇게 또 순차적으로 나왔습니다. 시련의 탑에서 용사님의 한계에 도전해보세요 라고 나와있고요. 자, 그래서 보상 같은 경우에는 기존이랑 뭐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일반 증표로는 뭐 신비팩, 그 다음에 희귀상자 카드, 정마 낚싯대, 룬상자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하드코어 증표에서는 이제 최상급, 그 다음에 삼눈, 빛나는 각사, 알비노 충전석, 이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각자 원하는 난이도에서 이렇게 참여들 많이 하셔가지고 보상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련의 증표 이벤트 컬렉션을 보면은 reduction 2개, 일단은 필요 증표 개수 300개, 데미지 250개, 경치 증가 200개, 일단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아무래도 라인분들은 뭐 다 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중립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필수적으로 경험치, 그 다음에 데미지 2개, 요 정도만 하셔도 괜찮지 않나. 뭐 드다를 좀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아임 충전 보너스 3%, 이것도 나쁘진 않겠죠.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내일부터 드디어 TJ 쿠폰 스페셜 변신 합성이 있습니다. 우리 형님들도 정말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다들 원하는 변신이랑 이런 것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새해맞이 특별 푸시가 나와 있습니다. 새해맞이 선물 상자. 사용시 모든 아이템을 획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정마 낚싯대, 그 다음에 코인 상자, 그 다음에 상급 축복가루, 축복가루, 떡국이랑 폭죽, 이렇게 들어있다 합니다. 뭐 떡국 같은 경우에는 드래곤의 성수인 것 같고, 폭죽은 그냥 이벤트에서 네, 더블 클릭하면은 폭죽이 나가는 말 그대로 폭죽 아이템, 네, 이렇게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다섯 번째는 정마 버프 동상입니다. 12월 31일부터 1월 7일까지 대략 한 일주일 정도 생기는 버프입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정마 버프 동상. 일단 귀여운 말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말의 기운 버프를 보면은 사냥용 reduction 하나, 그 다음에 경치 증가 3%, 피통 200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사냥을 하시기에 앞서 꼭 필수적으로 버프를 받고 가셔야 되겠죠? 자, 업데이트 여섯 번째는 이제 New Year 시즌 패스입니다. 2026년을 맞이하여 시즌 패스 New Year를 통해 매일매일 미션을 수행하고 특별한 보상을 획득해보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이제 또 나올 것들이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시즌 패스 New Year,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뭐 3000 다이아 이렇게 들어갈 거고, 요거는 이제 아데나로 구매할 수 있는 시즌 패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단계별 보상으로는 1단계 경치 증가 10%, 2단계는 New Year special 선물 상자, 코인 상자 30개, 그 다음에 진주 전강 15일치 이렇게 또 들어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업데이트 일곱 번째는 서버 이전입니다. 드디어 이제 3주간의 감옥 기간을 지나서 이제부터 열리는 서버 이전, 다들 원하시는 서버로 이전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업데이트 아홉 번째는 에피소드 특별 제작이 또 나왔습니다. 뭐 지난주차랑 똑같은 상품이 똑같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4회차였는데 벌써 5회차. 네, 이렇게 똑같은 상품이 똑같이 나왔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 다음은 12월 5주차 한정 제작입니다. 한정 제작에는 미스터리 변신 카드 영웅, 미스터리 변신 카드 영웅, 그 다음에 미스터리 성물 카드 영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미스터리 카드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미스터리 카드 영웅이기 때문에 여기서 운 좋으면은 전설 변신, 전설 인형, 전설 성물이 나오는 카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부트월드에는 변신카드 천상기사, 사이클롭스, 성물카드 듀란에 두고 각각 코인으로 제작할 수 있는 상품들이 이렇게 또 출시를 한 것 같네요. 자, 전체 서버를 보면은 기사단 시리즈가 또 나왔습니다. 기사단 무기 선택 상자, 기사단 방어구 상자, 이런 것들 나온 걸 볼 수가 있고요. 레거시월드 전용으로는 합성 포인트, 요것도 이제 자주 나오는 상품 중에 하나죠. 네, 변신카드 영웅 포인트, 인형 영웅, 그 다음에 성물 영웅 포인트, 이런 것들이 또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1번째는 주말 특별 제작입니다. 뭐 계속 패키지 상품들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업데이트는 이게 끝이 아닌가 싶은데 계속 한번 보죠. 자, 전체 서버는 영스 보급 상자가 일단 하나 나왔고, 레거시월드에는 퓨어 엘릭서, 성수 10개, 초기화 두루마리 4개, 그 다음에 각종 상급팩 이런 것들 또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리부트월드에는 각각 이제 신비팩들 나온 것 같고요. 자, 신규 상품 안내로는 아덴성 상인의 교육품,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매주 8번 가능한 구매가 가능한 상품이고, 뽑기팩 4개, 그 다음에 상인의 증표 하나, 명예주화 상자 5개, 드다 300개가 들어있다 합니다.
자, 이 아덴성 상인의 증표로는 뭘 만들 수 있냐? 한번 보면은 레거시 월드 고급재화 선택 상자를 하나를 만들 수가 있네요. 이 고급재화 선택 상자에서는 축복받은 세공주문서 2개, 그 다음에 숙련 옵션 변경 티켓 60개, 빛나는 장비 보호 주문서 100개, 기사단 증표 12,000개 요렇게 들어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판매 개당 가격은 55,000원, 8개를 다 사면은 44만원인 상품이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음은 마플의 신비한 상자. 요거는 카드 뽑기 팩 티켓 하나, 그 다음 명예코인 2만개, 기사단의 기부증서 10개. 기사단의 기부증서를 파는 걸 보니까 다들 이거 사가지고 저기 뭐 영웅이나 이런 거 도전하라는 건가? 자, 어쨌거나 이렇게 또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할파스의 최상급 재화보급 상자입니다. 할파스의 최상급 재화보급 상자는 뭐가 들어있냐? 획득 가능한 아이템 리스트는 코인 상자 3개, 그 다음에 개돼지팩 2개, 이렇게 들어있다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아듀 2025 패키지입니다. 이것도 뭐야? <laughs> 자, 전체 서버 계정당 20번이 구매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상품 중에 이제 뱀파이어 패키지랑 얼음여왕의 패키지도 20번 구매가 가능한 상품인데 그게 800다이아로 출시를 했단 말이죠. 800다이아로 출시를 해가지고 20번을 구매하면은 16,000 다이아의 모든 패키지를 구매를 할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 일단 여기서는 아덴의 아듀 행운 카드 상자, 여기서는 확률에 따라서 다음 아이템 하나를 획득할 수 있다. 아듀 영웅 카드 선택 상자 하나, 그 다음에 벨라의 카드 뽑기팩 제작 티켓 상자 2개, 요렇게 들어있답니다. 아듀 영웅 카드 상자는 뭐가 들어있는 거지? 자, 아듀 영웅 카드 상자, 여기 나오네요. 자, 여기서는 검은 토끼 소녀 하나, 그 다음에 도구리 하나, 검은 맘보 토끼, 푸른 드레이크 하나, 도구리 하나. 이게 합성해서 안 나오는 뽑기 전용 변신이랑 인형이 들어있는 아듀 영웅 카드 상자, 이렇게 들어있다 합니다. 자, 이렇게 들어있고요. 청사의 보물 상자, 이건 또 뭐야? 아듀 패키지를 20번 구매 후 전체 서버 계정당 한 번 구매가 가능한 상품. 도적단 희귀 변신 카드 선택 상자, 수호석 25개. 아, 그러니까 아듀 2025를 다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청사의 보물 상자를 이렇게 또 한 번을 구매를 해서 이렇게 다 받아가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야, 근데 이거 연말인데 마지막까지 아듀 2025 패키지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또 빨아 먹는 모습, 아, 참 NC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이렇게 나와 있고요. 고급 상점 신규 상품 안내도 또 새롭게 출시가 되었네요. 고급 상점 기사단 지원 상자, 기사단의 증표 행운 상자 하나, 그 다음에 명예코인 20만 개, 기사단의 기부증서 100개, 드다 500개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12월 5주차 이제 2025년도의 마지막 업데이트였습니다, 형님들. 다들 연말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이 가득한 2026년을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